저는 영천시 승마협회 팔 대 회장을 맡게 된 김목화입니다. 먼저 제일 회 영천시 승마대회 회장배에 출전해주신 선수 및 관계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는 승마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넘치는 곳으로 이곳에서 개최되는 승마대회는 전국 승마 발전의 리얼미터가 된다고 자부합니다. 이것은 영천시의 협조와 더불어 이곳에 계신 선수 관계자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 덕분이라 여기며 앞으로도 영천시에서 개최하는 많은 대회에 참석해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수 여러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서로를 응원하고 평소 갈고 닦은 기량을 충분히 발휘하여 원하는 성과를 거두시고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
안녕하십니까. 영천시 체육회장 박홍규입니다. 이번 자리에 영천시 승마협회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할 수 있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영천시 승마협회의 발전을 위해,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경북 승마협회 손만호 회장님을 비롯한 내빈 모든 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승마를 통해 지역민들이 건강과 행복을 얻고 영천시가 승마를 통해 더욱 큰 도약을 이룰 수 있는, 이룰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롭게 취임하시는 김옥화 회장님께 축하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김 회장님의 리더십 아래 영천시 승마협회가 더욱 단합되고 발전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기대합니다.
영천시 축산과장 정성채입니다. 그 오늘 일정으로 인해서 그 부득이 참석하지 못하셨고요. 그 대신에 오늘 그 축전으로 그 마음을 그 대신하고자 합니다. 축전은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전국 승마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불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앞쪽 보시면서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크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네.